자, 이번에는 REST API 서버 개발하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REST API 서버는 RAD 서버에 있는 EMS 패키지를 통해서 resource와 REST endpoint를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하단에 있는 링크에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글에서는 델파이를 이용해서 REST API endpoint를 제공하는 그 REST API 서버를 제작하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REST API endpoint에 대해 잠깐 살펴보면은 다양한 resource, URI 형태의 resource들에는 그 HTTP method에 따라서 그 다양한 그 resource에 대한 역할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get 같은 경우에는 뭐 resource에 대한 정보를 조회하고, post는 생성하고, put은 수정하고, delete는 삭제하는 등의 역할을 정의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특정 resource의 그 method 별로 매핑을 한 것을 REST API endpoint라고 합니다. 자, 이 글에서는 EMS 패키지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REST API의 resource와 endpoint를 개발을 할 거고요. 자, 여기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는 이 도서 대여 프로그램 만들기에서 사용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이 링크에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도서 대여 프로그램을 동영상을 통해서 따라하면서 완성하는 강좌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강좌는 2tier 기반의 VCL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고요. 이 하단에 있는 커리큘럼대로 쭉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저희가 사용할 이제 데이터베이스는 이 하단에 있는 참고 링크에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 DB schema 링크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도서, 그리고 회원, 렌트, 대여 이 세 가지의 테이블이 있지만 저희가 실습할 때는 이 도서 테이블 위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필드는 일련번호, ISBN, 제목, 저자 등과 같이 이렇게 쭉 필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EMS 패키지 프로젝트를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이 시작하는 내용은 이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좀 더 살펴볼 수가 있는데, 저희는 EMS 패키지에 대해서만 잠깐 살펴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EMS 패키지는 그 EMS 서버에서 사용되는 그 resource를 제작하는 기술이고요. EMS 서버에는 버전, API, 사용자 그룹 등과 같이 뭐 push 등과 같이 자주 사용되는 기본 그 resource 를 REST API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필요한 비즈니스 logic을 구현된 사용자 제작 resource를 이 EMS 패키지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개발하면은 BPL 파일이 생성이 되고요. 이 BPL 파일을 EMS 서버에 같이 배포를 하게 되면은 EMS 서버에서 그 BPL 패키지를 load해서 기능을 확장하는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자, EMS 패키지는 File New Other 메뉴에서 델파이 프로젝트의 EMS의 EMS 패키지 프로젝트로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이 자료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MS 패키지에서는 resource와 이 endpoint를 제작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을 하고요. 사용할 resource에 대한 이름, <clears throat> 저희는 books라는 resource 이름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books라는 resource를 사용하게 되면은, 자, 여기는 설명하지 않았지만 이 domain/books라는 resource로 이제 이 구현되어 있는 내용이 접근을 하게 되고, 그리고 필요한 endpoint는 get item, post, put item, delete item 이 <clears throat> 다섯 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resource name과 endpoint를 선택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면은 이러한 클래스가 기본으로 생성이 되고요. 자, 이렇게 생성된 것들의 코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자, resource name이라는 그 특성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구현되어 있는 클래스들과 매핑되는 이름을 지정을 할 수 있는 그 특성입니다. 자, 이 특성 그 URI로 도메인과 books라는 URI를 지정할 경우에는 이 매핑되어 있는 이 클래스에 있는 각각의 이 method들이 실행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 get과 get item, 이 <clears throat> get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method를 제공을 해주는데, get 같은 경우에는 books라는 URI로 접근할 경우에는 get이 호출이 되고, books 하위에 그 resource suffix라고 이런 형태의 books 하위에 100 등과 같은 접미사가 포함되어 있을 경우에는 get item이 호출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하위에 있는 접미사 같은 경우에는 계속 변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100이라고 되어 있지만 1, 2, 3, 4 형태의 그 시퀀스가 들어갈 수도 있고 도서의 제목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러한 정보를 읽어오는 방법은 이 request의 파라미터에서 이 아이템이라는 지정되어 있는 resource suffix로 지정되어 있는 이름으로 파라미터를 읽어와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resource 접미사는 여러 단계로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resource 접미사와 이 상수 형태로 정의해서 이 method와 연결하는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resource 접미사를 두 가지로 적용해서 이 method를 추가로 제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그 데이터베이스와 연결하기 위해서 FD 커넥션과 FD 쿼리 컴포넌트를 추가하고 이렇게 이름을 변경을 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각각 method별로 구현을 할 건데 이 구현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이 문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는 형태로 빠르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get 같은 경우에는 리소스의 목록을 제공하는 그러한 그 method입니다. 그 get endpoint에서는 이 이러한 get으로 요청해서 이러한 URI로 요청을 할 경우에는 이러한 형태의 응답을 주는 형태로 구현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JSON 포맷을 정의를 했는데 저는 이렇게 정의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뭐 필요한 데이터를 더욱더 더 제공을 할 수 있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포맷으로 JSON 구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JSON 데이터 작성을 위해서 tJSON Object Writer라는 그 JSON 그 writer framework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JSON 포맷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이 object와 property, 그리고 object 시작, 그리고 property와 값 등과 같은 그 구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writer의 write start object, write property name, 그리고 write value, 그리고 start array와 같은 이러한 배열값을 이용해서 쭉 JSON 포맷을 구성을 했고요. 이 부분은 한번 자세한 내용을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get item endpoint가 호출되는 시점은 이 그 URI 하위에 resource suffix 형태의 그 접미사가 추가된 경우에는 get으로 요청할 때 get item method가 호출이 됩니다. 자, get item에서는 이러한 포맷으로 그 JSON 데이터를 제공을 할 거고요. 네, 필요한 query 그리고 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 접미사를 읽어서 book sequence의 파라미터로 사용해서 query를 실행하고 그 query에 있는 내용이 만약에 하나도 없다, 0건이다 라고 하면은 찾을 수 없다라는 예외를 발생하는 형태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JSON Object Writer를 통해서 JSON 포맷을 데이터를 구성을 해서 응답의 body에 이 JSON 값을 넣어서 응답을 하는 형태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get method에 통해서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구현을 마친 이후에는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지만 REST Debugger라는 REST API 분석 도구를 통해서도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미리 준비되어 있는 내용을 통해서 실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이러한 내용으로 구성을 했고요. 이 목록에 대한 그 목록, 그리고 뭐 그 정보의 조회를 할 때 상세 정보, 그리고 사진, 그리고 생성, 수정, 삭제와 같은 method들입니다. 구현을 했고요. 자, 이런 패키지, EMS 패키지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은 8080 포트로 실행이 됐기 때문에 자, 웹브라우저의 localhost 그리고 books라는 네, resource를 저희가 만들었죠. books라고 조회를 하게 되면 이러한 그 JSON 포맷으로 데이터를 네, 가져올 수가 있고요. 자, 이 중에서 book sequence가 15인 네, 항목을 조회하기 위해서는 15로 이렇게 조회해서 데이터를 이렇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진이 필요할 경우에는 photo라는 method를 통해서 이 15에 대한 도서의 15번 도서의 사진을 네, 가져오는 형태로 이렇게 REST API endpoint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REST debugger를 통해서도 이런 내용들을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REST debugger는 tools에 REST debugger라는 메뉴를 통해서 이 REST debugger를 호출할 수가 있고 http localhost에 8080. 자, 그리고 content type은 application의 JSON, 그리고 파라미터는 books, 네, books라는 파라미터로 send request 하면 이런 형태의 이제 JSON 포맷이 넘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15번 같은 경우에는 15번에 대한 상세 정보를 이렇게 가져오는 것을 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웹브라우저 또는 REST debugger를 통해서 get method를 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resource를 생성하고 수정하고 삭제하는 method들은 이렇게 이제 post method를 통해서 이 URI를 통해서 제공한 그 구현할 수가 있는데, 자, 이때는 그 요청하는 그 custom body에 이렇게 JSON 포맷을 네, 넣어가지고 서버에 요청을 하게 되면은 서버에서는 그 요청한 body에서 JSON 형태의 값을 가져와서 JSON을 그 분석하는데, 이때는 JSON Object Framework를 통해서 JSON에 대한 값을 네, 가져와서 query, <clears throat> insert query의 파라미터로 정의한 다음에 실행하는 형태로 이게 구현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REST debugger를 통해서 네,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요. 이때는 method를 post로 URI를 이런 형태로 구성해서 custom body로 네, 테스트를 <clears throat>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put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URI만 달라지죠. URI에 뒤에 접미사를 통해서 도서에 대한 일련 번호를 넣어서 이 JSON 형태의 body로 네, 처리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clears throat> post와 put으로 데이터를 저장을 하는 거를 REST debugger로 테스트 할 때 약간의 기존에 제공되어 있던 그 REST debugger에 좀 한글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Program Files의 엠바카데로 스튜디오의 소스에서 데이터 REST debugger에 보면은 REST debugger.dpr 네, 파일이 있는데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 u main frm path의 762번째 줄에 그 UTF-8로 유니코드를 적용하도록 수정을 해서 그 사용을 하면은 한글에 대한 이슈가 해결되니까 이 내용 참고해서 한글이 적용되는 REST debugger로 네, 그 실행 build해서 테스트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이거는 정식 버전인 경우에 이 소스 코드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trial 등과 같이 수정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 REST debugger 압축 파일을 통해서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네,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삭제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 리소스의 아이템, 네, 도서 일련 번호를 네, 통해서 delete item method를 호출해서 query를 네, 구현하는 형태로 이렇게 서버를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미지를 제공하는 get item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는 books의 이 아이템, 네, 접미사 이후에 photo라는 네, 상수 접미사를 네, 붙여가지고 이미지를 제공하는 형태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접미사를 네, 그 확대하기 위해서는 resource suffix에 필요한 아이템, 네, 접미사와 그 상수를 정의한 다음에 method를 정의하게 되면은 이 method를 정의할 때도 get method에서 뭐 특정 아이템을 가져오는 네, method이기 때문에 get item이라는 <clears throat> 접두사 이후에 필요한 네, 좀 명확한 그런 단어를 붙여서 method를 만들게 되면은 자, get으로 이렇게 요청을 할 경우에는 이 method가 호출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이템을 통해서 이 인덱스를 가져오게 되고 이 시퀀스를 가지고 이 book item이라는 blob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 데이터를 stream으로 네, save한 다음에 그 다음 이미지 JPEG 포맷으로 그 body에다가 쓰게 되면은 이 이미지를 네, 제공하는 그런 method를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웹브라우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REST API를 네, 그리고 endpoint와 resource를 구현하는 EMS 패키지 프로젝트를 통해서 REST API 서버 개발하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clears throat>